안녕하세요 여러분, 잘 지내셨나요? 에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알로에 수딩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름은 리얼 알로에 수딩젤. 제가 수딩젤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유는 여름철에 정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알로에 수딩젤을 리뷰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사용 팁도 좀 공유하고 싶어요. 그럼 준비됐나요? 우선 제가 구입한 제품의 이름은 I'm Real 알로에 99% 수딩젤인데요. 저는 사실 수딩젤을 사용해본 적이 이 제품이 처음이에요. 왜냐면 저는 약간 이런 선입견이 있었어요. 아, 이거 너무 가벼울 것 같은데? 뭐 오일이 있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가벼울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어제 이 제품을 사용해봤는데요. 여름철에 너무너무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. 우선 사용감이 굉장히 가벼워요. 그렇지만 수분은 충분히 공급이 되더라고요. 특히 저는 어제 저녁에 샤워하고 이 제품을 바디 로션으로 사용했는데 사용하고 나서 정말 정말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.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진정과 보습을 두 가지 모두 잡는 그런 성분을 담고 있는 알로에 젤인데요. 특히 알로에 같은 경우는 햇볕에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킬 때 사용하는 그런 원료잖아요. 저도 어렸을 때 수영하고 나서 몸이 엄청나게 탔을 때 알로에를 이렇게 얼굴과 몸에 이렇게 발랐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진정작용뿐만 아니라 보습감까지 좋더라고요. 피부가 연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게다가 이렇게 용량까지 커서 대용량을 좋아하는 저에게 바디 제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게다가 이렇게 알로에베라 추출물이 99%나 들어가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특히 젤 타입이기 때문에 정말 끈적임 없이 확 흡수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제가 한번 사용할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이 사이즈 보이세요? 아, 정말 대용량이에요. 게다가 알로에 수딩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함유량이 높지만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제품이기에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얼굴과 몸 동시에 사용하면 정말 정말 빨리빨리 쓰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도 정말 중요하죠. 네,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텍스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투명한 젤 타입의 제품이에요. 향 같은 경우는 되게 은은한 그런 알로에 향이 나요. 이 촉촉함 보이세요? 정말 가볍게 싹 흡수되는 게 보이시나요? 수분감도 정말 정말 좋아요.
사용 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냉장 보관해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특히 운동하고 나서 막 열이 막 오르잖아요. 샤워를 탁 하고 나서 이렇게 차가운 알로에 제품 탁 바르면 진짜 천국에 있는 그런 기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하고 나서 이렇게 알로에 수딩젤 제품 사용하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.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된 얘기인데 운동하고 나서 이렇게 체온을 약간 하락시키는 게 지방분해 그리고 근육 생성에 둘 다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네, 이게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전부이고요. 알로에 수딩젤 같은 경우는 보습감과 그리고 진정작용까지 하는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그런 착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알로에 수딩젤에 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첨부해두었으니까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이렇게 매력이 많은 아이템을 <laughs> 저도 늦게나 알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제 채널이 처음이시다면 제 이름은 에마이고요. 패션, 뷰티, lifestyle 그리고 피트니스 관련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놀러와 주세요. 그러면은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